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wenty-fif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uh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두산에너빌리티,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살짝 내려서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이고 음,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만 칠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올랐다가 조금 횡보하는 모습이고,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분간은 횡보 및 조정을 할 거로 생각이 되고, 어느 정도 조정 기간을 거치면 다시 반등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미국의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이제 에, 원전에 대해서 합의가 된 이후로 어, 원전 수주가 활발히 있을 것 같고, 특히 에스엠알 같은 경우가 음, 앞으로 몇 년 동안 한 오십 기 정도는 수주할 예정이기 때문에 에, 두산에너빌리티 에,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조금 이슈가 됐었던 부분은 두산그룹이 에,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전쯤에 에, 이제 그 두산 바켓하고 두산 로보틱스하고 뭐 합치고 여러 가지 좀 구조조정을 하려고 그랬는데, 그때 이제 금감원의 반대로 안 됐는데, 이번에는 어, 삼조 육천억 유상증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한다고 할 때 아직 조사도 안 됐는데 이복현 금감원장이 찬성한다, 적극적으로 대규모 투자는 해야 된다 그러면서 삼조 육천억 원은 우리나라 증권 역사상 가장 큰 유상증자거든요. 얼마 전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조 또 유상증자를 하는 걸로 밝혀졌고요. 아마 금감원에서 두 개는 승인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면 뭔가 좀 일관성이 없는 거 아니냐, 차별적인 거 아니냐. 이번에 이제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물론 좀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, 음, 뭐 타이밍이 적절치 못한 부분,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일조 삼천억 원 한화오션 지분을 사고 한화 계열사들한테 결국은 에, 그 오너 지분이 많은 계열사한테 현금이 들어가도록 해주고 그렇게 된 부분이 좀 문제점이 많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, 이런 부분을 어, 정, 전부 눈 감아주고 이래서 굉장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금감원이 좀, 음, 이러니까 상법 개정 얘기가 자꾸 나오고 좀 일괄적인 기준을 좀 정해야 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뭐죠? 음, 어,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어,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이번 주나 다음 주에는 최대한 결론을 내려야 되고, 어, 내일 오전에라도 어, 선고일 지정이 좀 있어야 될 건데, 안 그러면 정말로 어, 엄청난 후폭풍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. 헌법재판소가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음, 영어 과외, 영어를 아주 재미있게 입에 딱 붙일 수 있도록 해드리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